네, 오늘 이제 니마이 대 감스트 에프씨 경기 출발합니다. 어, 다행히 오늘 날씨가 많이 안 덥네요. 오늘 밥을 못 먹어가지고 이렇게 빵을.
이게 있나? 그럴 수 있나?
아침에 딱 눈 뜨고 내려오는데
막 성우에 내가 찍나? 근데 웬만해서 안 힘들면 교체하지 말자 오늘은.
네, 좋습니다. 둘, 셋. 다음. 반대. 목에 살짝만. 네, 좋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우리가 빨간 거야? 죄송한데 네, 빨간 거. 진세 여기서 이렇게 힘들게 본다고 이쪽으로 돌려달라. 아니야, 우리 우리가
하지 마, 좀 그런 거 하지 마. 왜 그러는?
붙여주세요. 박원준인 줄 알고.
은강, 종혁, 예. 그리고 공미의.
그렇습니다. 자, 앞서서 뭐 이 선수들의 어떤 각오 그리고 감독의 각오도 한번 들어봤는데요. 이
난 재미로 하는 사람이지 이런 데인지 몰랐어.
연습 경기 어떤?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하더라도 그 팀의 승리를 거뒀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니마이fc 스쿼드가 스쿼드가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그 팀의
네, 특히 이제 또 이제 임성욱 감독이 저는 감스트 팀이 져서
그 부분은 좀 어떻게 저희가 해석할 수 있을까요?
아, 근데 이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제 팀 이스타의 다음 경기 상대가 또 니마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니마이가 이기면은 골 넣고 이기건 또 니마이에 대해서 전력 분석을 완벽.
어, 감스트 감독이 경기 전마다 좀 이 긴장을
확실히 이제 사 강 진출 일 위로 진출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약간 좀 좁은 느낌은 있지만 때문에 또 볼을 잘 돌리는 팀은 이러한 비가 온 환경을 적절하게
사삼삼 포메이션 감스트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코리아나바스 골키퍼 윌리안 한은성, 케빈 김범준, 민머 동고 양진. 오늘 첫 번째 경기를 펼치는 니마이fc 임성라인, 풋돌이 김종혁, 조진세 박민성, 진우, 황원준 선수가 선발 출전을 하게 됩니다.
네, 최전방에
주심의 술과 함께 숲 오리지널 스포츠 콘텐츠 슈퍼리그 시즌 쓰리 매치데이 투 감스트 에프씨와 니마이에프씨의 전반전 출발을 했습니다. 하고 있는데요. 어, 주심은
왼쪽에 배치한 이유 그리고 이제 윌리안을 오른쪽으로 배치한 이유를 감스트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확실히 이제 윌리안이 조금 더 수비적인 역할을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왼쪽 측면에서 김범
감스트 감독이 사실 이렇게 되면 감스트 감독한테 또 공간이 많이 열리기 때문에 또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고요.
그렇죠.
자, 이번에 중앙에서 끊어냈습니다. 김종혁 선수가 오른쪽으로 한번 뿌려줬고요. 이번엔 감스트에게 연결됐습니다.
자, 이러면 감스트 역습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감스트 에프씨 역습 기회.
오, 아!
쪽으로 가는 패스가 조금은 짧았습니다.
볼이 지금 내려와서 미드필더에서 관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결국 볼 탈취에 성공하는 니마이 에프씨고요.
자, 또 공간이 있죠?
황원준 볼을 지켜냈고 멀리서 한번 때려봤습니다. 왼쪽.
오!
네, 여기서 터치가 좀 제대로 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볼이 좀 미끄럽죠.
네. 어, 그리고 방금 화면에 잡혔.
또 있는 그런 그라운드 사정입니다.
네.
자, 오른쪽에서
저희 또 이제 유로파 리그 공인구로 알고 있는데 공 자체의 탄성이 정말 좀 세거든요.
어, 맞아요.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선수 상황 속에서 호흡이 좀 빨리 올라오면서 선수들이 좀 과호흡을 하게 되는 경우도 좀 많이 볼 수 있었거든요.
그쵸. 뭐,
빠라고 <laughs> 이야기를 해주시는데요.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어, 좋은 플레이였던 것 같아요. 네. 자, 중앙에서 이번에 니마이 에프씨 전진을 해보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서 이번엔 중앙 쪽으로 오, 빠른 스피드를 활용했고요. 오른발 수비가 몸을 날려서 막아냅니다. 자, 그리고 그대로
오, 야! 미모!
왼쪽에서 어, 중앙 쪽으로 아, 살짝 잡았는데요.
자, 야!
아, 또 하나의 원더골!
와, 원더골!
장원준 선수의 득점!
장원준까지 중거리 슛!
세컨 볼에는 니마이 에프씨가 기다리고 있었고요.
네, 조금씩 니마이 에프씨가 약간 지킨, 지친 느낌이 있어요.
아, 그러네요.
그러면서 왼쪽에 장범, 어, 김범준과 어, 지금 제이풋볼을 위치 보고 있습니다.
네, 왼쪽에서 돌아 들어갈 때 김종혁 선수에게 파울을 범했던 상황이었고요. 여기서 살짝 네, 같이 호흡을 맞춰 나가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합니다.
어우, 꾸티뉴 선수가 자, 또 공간이 왼쪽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양진엽 제껴내고 오른발 중앙에서 확실히 그리고 니마이 에프씨의 압박은 조금은 헐거워져 있는 상황입니다.
네, 공.
어, 오히려 풋돌이 선수가 지금 전방 쪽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제이풋볼. 아, 패스 좋습니다.
선수죠. 오른쪽이에요. 자, 풋돌이에게 연결됐습니다.
자, 풋돌이 왼발이 아웃사이드로!
오!
이야! 이러면 경기 모릅니다.
모르죠. 황원준 선수의 만회골.
오른발을 활용할 수가 없으니까 본인의 주발인 왼발을 활용하기 위해서 오른발 아웃사이드로 반박자 빠른 타이밍에 패스를 했거든요.
그렇죠.
완벽한 침투, 풋돌이 완벽한 끌다가 길게 앞쪽으로 보내라고.
네. 어, 김바수 선수가 지금 투입이 또 됐고요.
진짜로 거기서 많이 싸워줘서 그렇게 된 거야. 잘했어. 너무 좋았고 다음 주에 꼭 이겨가지고 이기면 올라가잖아. 이기면 올라가요. 아, 이기면 올라가. 이기면 올라가. 잘했어. 정현이 오늘 많이 뛰었고 내가 오늘 해보니까 여기가 진짜 오늘 팀 뭐 우리가 한 거보다 살짝 공이 잘 돌아. 잘 돌아. 근데 내가 진짜 공감하는 게 뭐냐면 여기 제이풋볼 막는 게 진짜 힘들어. 진짜 오늘 제이풋볼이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보지 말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주먹 주먹!
다음 주 이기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형 팬들이 많아가지고.
아, 그래?
네, 저.
아, 안녕하세요. 그 축구 풋살 채널 운영 중인 풋돌이라고 합니다. 네, 또 종혁빵인가? 뭐였지?
네, 맞죠. 종혁빵.
어, 종혁빵 채널에 나와서 너무 영광이고요. 예, 종혁이 하는 거 봤죠? 아, 축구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 그래? 아, 최고, 최고, 최고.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우선은 이제 지- 경기 끝나고 이렇게 마무리하고 집에 왔고, 오늘 경기는 이 대 일로 졌습니다. 이 대 일로 졌고, 사실 뭐 감스트 에프씨의 이제 골들이 너무 멋있게 들어갔어요. 원더골로 들어가가지고 좀 그게 아쉬운 거? 하필 왜 이제 저희랑 경기할 때 그런 멋진 골들이, 멋진 골들이 나왔는지 그거 아쉬운 거 말고는 솔직히 저는 저희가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네, 사실 음, 저도 이제 원래 즐겨보던 축구 유튜버분들이 이제 미드필더 뭐 동고님 아니면은 민머님 이렇게 저희 형들이 축구 선수가 아니잖아요. 근데 저도 아니고, 근데도 그 제이풋볼님을 진짜로 잘 막았어요. 제가 봤을 때. 네, 정말 형들이 꽁꽁 묶었는데 이제 사실 골 나온 것들이 다 미드필더에서 원더골 나온 게 제가 조금 더 바짝 이렇게 눌러서 슈팅을 못 나오게 했어야 되는데 제가 못 나가줘가지고 먹었던 것 같아요, 골을. 하... 정말 좀 힘들었고, 사실 또 가장 힘들었을 건 은강이 형이겠죠. 은강이 형, 풋돌이 형. 풋돌이 답답했을 거고, 그래서 저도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 끝까지 포기 안 했잖아요. 영상 보면은 포기 안 하고 뛰어준 저희 이제 니마이에프씨 형들. 저는 그리고 아직 스물다섯 살, 제가 막내거든요, 제가 팀에서. 근데 형들을 보면은 다 저보다 나이도 많고 정말 열 살 차이 나는 형들이 이제 대부분인데 그렇게 끝까지 뛴다는 게 사실 쉽지 않다고 생각하는데, 네, 제가 좀 반성하게 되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대회 가서 받은 물품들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어떤 걸 받았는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렇게 뛴 유니폼, 이번에 제트디에서 나온 유니폼입니다. 보이나요? 네, 유니폼 색깔 이쁘죠, 쨍하니. 원래 이걸 제가 종혁빵이라고 박을라 했는데 <laughs> 이번에 처음 들어온 팀이고 저 너무나 대단한 형들이 많아가지고 막 구독자도 다들 아시는 형들이어서 제가 여기다가 제 유튜브 이름을 쓰기가 좀 아닌 것 같았어요, 사실. 이렇게 이쁜 하이도 있고, 하이 보이시나요? 하이. 네, 제가 이걸 아직 안 입어봤는데 와, 보이세요? 보이나? 트레이닝 저지가, 저지가 나오던데요? 와, 이, 와, 뒷면에는 이렇게 제트디 나와 있고 예쁘지 않아요? 너무 마음에, 마음에 드는데 지금. 하여튼 이런 저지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또, 또 있어요. 또 트레이닝 팬츠, 네, 이렇게 반바지. 그 다음에 양말은 제가 아까 스타킹을 신었어가지고 하나 있는데 스타킹 이렇게 두 개 나오고, 그리고 이렇게 또 shin guard까지 새 걸로 까서 그런데 네, shin guard도 이렇게 새 걸로 주더라고요. 아, 또 있어요. 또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저희 팀 이제 저희 팀 형님 중 한 분이 드반이라는 브랜드 회사 대표셔가지고 모자, 그런 모자도 이렇게 협찬해 주셨고, 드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오, 사실 저는 진짜 지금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 저지. 이 저지 보이시나요? 너무 이뻐. 오늘은 그래서 이렇게 감스트 에프씨랑 경기를 마쳤습니다. 결국 졌고, 하지만 저는 잘 싸웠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제이풋볼님을 제가 예전부터 유튜버로 봐왔지만 솔직히 말해서 너무 잘하잖아요. 너무 빠르고 가장 어려운 스타일이잖아요, 축구할 때 막기. 근데 사실 그 제이풋볼님을 그렇게 막았다는 게 저는 솔직히, 그래서 저도 이제 형들 때문에 이렇게 많이 조금 힘도 없고, 또 형들이 너무 잘 챙겨주셔가지고, 왜냐면 솔직히 여러분, 아 물론 제가 제 기준에선 저는 구독자가 너무 지금도 감사하게도 많지만 형들한테는 사실 뭐 제가 업계, 유튜브 업계에서는 아무것도 아닌 동생인데 그냥 이렇게 와가지고 막 챙겨주고 사진도 막 같이 찍어주시고, 또 은광이 형 같은 경우는 영상도 이렇게 막 나와주시고, 또 그 문규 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 막 역까지 계속 차로 태워주시고, 그래서 이렇게 챙겨주신 만큼 제가 조금 더 다음 경기, 다음 주에 있을 이제 이스타에프씨와 경기에서 제가 하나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조금 다짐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제가 핑크가 안 받을 줄 알았거든요. 제가 안 받을 줄 알았는데 오, 지금 핑크 잘 받아요. 오늘 경기 영상 보니까 핑크가 또 잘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봐주셔서 매번 감사합니다. 그리고 그 뭐냐, 고민 상담 컨텐츠 좀 진행하려고 하는데 지금 해주신 분들도 좀 이렇게 있는데 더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좀 해보고 정말 괜찮은 컨텐츠다, 이건 너무 재밌다 하는 거는 제가 뭐 커피라도 보내드리도록 하고, 감사합니다.